새깁니다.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진실로, 헬라어 성경에서 아멘 이렇게 소개됩니다. 이 아멘이라고 하는 것, 진실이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말하노니 할 때 아멘 아멘 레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주님을 갈망하며 기다리는데 어떤 기다림이냐? 이 아멘의 삶, 진실의 삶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그 부탁에 따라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말씀이 마가복음 10장과 11장입니다. 묵상의 주제는 11장 22절, 우리 마태복음 읽을 때도 한번 소개했던 주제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 마태복음에서 이 묵상의 주제를 소개할 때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조금 더 확장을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편에 서라 그 뜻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는가? 그 미국의 복음주의 신학자 짐 윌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편에 서라라고 하는 책을 출판했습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On His Side, 그의 편에서 그래요. On His Side. 그런데 그 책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편에 서느냐, 하나님 편에 서는 대표적인 사례를 링컨 대통령의 어록에서 소개를 했습니다. 남과 북이 남북 전쟁을 일으켰을 때에 이 링컨 소속의 군대들이 전투에 나가서 로버트 리 장군이 승리하고 돌아와 링컨에게 보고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서 우리 편이 되어서 우리가 이번 싸움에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때 링컨이 남긴 그 유명한 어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인지 아닌지 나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나의 가장 큰 관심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는 것. 우리 대부분의 기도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서 나로 하여금 이러이러이러하게 이루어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 편에 서라, 그 참된 기도는 내가 하나님 편에 서고 있는가, 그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래서 stand on God's side, 하나님 편에 서라. 어떻습니까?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편에 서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내 뜻, 내 생각, 내 판단, 내 결정, 이것을 정해놓고 하나님 여기에다 복을 주어서 복받은 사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그런 마구잡이식의 신앙생활은 <clears throat> 아니었는지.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 편에 선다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우리 이사야 55장 8절 9절 너무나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여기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을 찾는 것, 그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가장 좋은 비결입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어떠한지, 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이 어떠한지. 여기 생각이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의 뜻이 공교한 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미처 생각도 못한 아주 공교한 일. 또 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삶의 방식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그리고 높으며라고 하는 이 히브리 성경의 단어의 뜻은 존귀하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그 길이 존귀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감히 생각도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으시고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럼 어떤 기도입니까? 육신의 예수님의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좀 더 깊은 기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기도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 편에 서면 기도의 내용도 바뀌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기도가 바뀌기 때문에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라고 하면, 아버지의 생각이라고 하면, 아버지의 삶의 방식이라고 하면 그 길을 따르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편에 서는 비결이요, 하나님 편에 서는 기도라고 하겠습니다. 아합왕 시대에 우상 숭배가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때에 선지자 엘리야는 유일하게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갈멜산에 아세라와 그 거짓 선지자 850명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은 엘리야 한 사람입니다. 850대 1의 엄청난 경쟁 가운데서 엘리야가 무엇을 외칩니까? 너희들이 먼저 너희들이 믿는 신에게 빌어서 비가 내리도록 해보라. 아무리 주문을 외고 몸에 상처를 내서 피를 흘려도 반응이 없습니다. 그때 이제 엘리야가, 자, 이제 내 차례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이 땅에 비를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정말 3년 6개월 동안 가물었던 그 땅에 생수 같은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 어떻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믿음의 언어를 사용한다고 하는 겁니다. 믿음의 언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이 생활의 언어들이 믿음의 언어로 우리가 바뀌어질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 편에 세워지는 비결인 줄 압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을 배워야 되느냐? 로마서 8장 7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왜? 하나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다고 하는, 정반대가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합니까? 로마서 8장 5절 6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서서 영의 생각을 하는 것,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겁니다. 육신의 일을 무시하려는 게 아닙니다. 참 가치, 참 진리, 가장 바람직한 것, 그것은 영의 일이요 영의 생각이라고 하는. 그래서 하나님 편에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의 언어만 사용하는 겁니다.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줄 압니다. 하나님이 가라 그러면 갑시다. 그리고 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씀에 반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든지 아멘 하고 그 말씀을 수긍하고 받아들이고 따라갈 때 바로 그것이 영의 일이요 영의 생각이 된다고 하는 약속입니다. 이러한 삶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느냐? 히브리서 12장 2절, 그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삶의 목표, 예? 우리의 신앙의 목표, 예수만 바라보는. 그래서 오직 예수만 바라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쓸모 있는 일꾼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세속의 가치에 흔들림을 받지 말고 예수만 바라보면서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 쓸모 있는 일꾼으로 회복되기만 하면 오늘의 이 어지러움, 오늘의 이 참 이상한 징조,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길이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약속. 그래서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면서 우리 오늘 이 결론을 우리 함께 찬송으로 마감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찬송 중에 어느 민족 누구게나.